반갑습니다. 식구간결한 철학의 이병철입니다. 오늘은 원불교에 대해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물론 신자들을 위한 종교의 교리 등에 관한 깊이 있는 이해를 위한 강의 아닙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원불교에 대해서 관심이 좀 있으신 분들, 그냥 어디 가서 아, 원불교가 이런 거래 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이해를 위한 일반인을 위한 강의입니다. 사실 원불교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해보고자 했던 이유는 고등학교 교육과정에 원불교가 내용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인류와 사상에 들어간 내용은 이렇게 들어와 있지요. 우리의 신흥 민족 종교로 기존의 불교사상을 개혁하여 한국형 생활불교를 표방하였다. 참 단순하게 적고 있는데요. 그럼 이 지문만 갖고 여러분들 한번 물어볼까요? 그럼 원불교는 불교인가요? 새로운 종교인가요? 원불교에 대한 얘기를 간단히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원불교는 1916년 4월 28일 소태산 박중빈이 창시한 신흥 민족 종교입니다. 그래서 4월 28일은 원불교의 최대 명절인 대각개교절이라고 하는데요. 크게 깨달아 종교를 연 날이란 뜻이지요. 한국에서 만들어진 민족 종교 중 최대 종파입니다. 현재 한국 5대 교단이라고 한다면 아시다시피 개신교 들어갈 거고요. 천주교, 불교 일단 들어가겠죠. 그리고 나머지는 종교단체에 따라 생각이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만 민족 종교인 천도교와 원불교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불교는 개신교, 불교, 카톨릭과 함께 대한민국 국군의 군종장교가 있는 4개의 종교 중 하나입니다. 중빈은 사실은 법명이고요. 호는 소태산인데요. 원불교의 교조이고 원불교에선 대종사라고 부릅니다. 전북 익산 태생이신데요. 그래서 전북 익산에 있는 원광대학교의 재단이 원불교입니다. 일제 말기 민족단체로 지목되어 탄압을 받기도 했었지요. 원불교도 불교와 마찬가지로 깨달음을 중시합니다. 그러나 신앙의 대상이 불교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자신들이 불교가 아니라는 말은 삼가하면서도 기존의 불교의 한 분파가 아닌 새로운 불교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결국 한국에서 만들어진 민족 종교라는 이야기인데요. 불교인가 아닌가는 사실은 이 강 뒤에 따로 한번 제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불교라는 말만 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그런데 왜 원불교라고 할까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먼먼교 이렇게 말하면 사실은 종교죠. 그럼 종교는요, 다 진리를 섬깁니다. 그럼 무엇을 진리로 보는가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지요. 그러니 그리스도를 진리로 보고 섬기면 그리스도교, 불, 그러니까 부처를 섬기면 불교인 것이지. 그런데 기존 불교는 석가모니를 진리로 보고, 그러니 즉 불로 보는 거지요. 그러니까 불, 진리가 석가모니라는 거고, 그러니 석가모니 불을 섬기지. 그럼 이분들은 가장 단순하게 설명하면 불, 곧 진리라고 할 때 석가모니가 아니라, 그러니까 석가모니가 진리가 아니라 불, 진리는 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의 대상을 일원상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일원상의 진리라고 하는데요. 그럼 이 둥근 원이 진리를 의미한다는 거지요. 그래서 길 가다 보면 그냥 툭 보기엔 사찰 같은데 입구에 큰 원이 하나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그 사찰 아까 안에 들어가시면 우리가 생각하는 뭐 스님, 그냥 보통 모르시는 분들 봐서는 스님이 계십니다. 그런데 승복 위에 원이 있는 천을 덧댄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게 원불교입니다. 원불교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상징물은 원입니다. 이 동그라미 형태의 표식을 일원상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는 아주 심오한 의미가 있다고 하지요. 일원상이란 우주 만물의 근원이자 신앙의 대상이자 수행의 표본이라고 합니다. 원불교 교당에서는 불교에서의 절에서는 달리 불상을 모시지 않아요. 그래서 일원상만 모시고 있습니다. 현 교육과정에 나와 있는 문장입니다. 원불교는 당시 기존 불교를 비판하면서 불교를 개혁하고자 하였다 라고 고등학교 교육과정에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럼 기존 불교에 뭐를 비판했을까요? 첫째, 기존 불교는 산중불교였습니다. 이야기 힘드시면 대부분의 사찰이 산속에 들어가 있었지요. 그러다 보니까 현실 사람들과 분리되어 있다. 이 부분을 비판합니다. 그래서 원불교의 교당은 잘 보시면 도심이나 주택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기존 불교가 출가 수행자, 그러니까 보통 여러분들이 우리가 말하는 스님들, 승려들 중심으로 돼 있다. 이걸 비판하지요. 그러니 세간 생활하는 사람들을, 세간은 불교로 따지면 일반적인 세상, 그러니까 일반인을 얘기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런 사람들과 맞지 않는다는 겁니다. 실제로 출가하지 않은 자 중에는 법통을 이을 수도 없고 최고의 의결기관의 구성원이 될 수 없는 게 우리나라 기존 불교의 특징이지요. 그러다 보니까 신자들은 왠지 손님 같은 느낌을 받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물며 출가자와 재가자를 엄격히 구분하여 지켜야 할 것도 서로 사실 다르지요.
그리고 출가자는 출가하면, 즉 스님이 되시면 다른 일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 쉽게 표현하면 투잡 안 됩니다. 그러나 원불교는 출가자나 재가자가 지켜야 할 계율이 같고요. 원불교에선 불교의 스님 같은 이런 역할을 하신 분을 교무라고 하는데요. 이 교무분들은 투잡이 가능하십니다. 이분들은 현실 속에서 직업을 갖고 사람들의 의식을 깨워줄 수 있는 활동을 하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원불교의 최고 의결기관인 수의단에는 4분의 1이 재가자로 구성되어 있기도 합니다. 출가자와 재가자의 평등성을 더 강조한다는 특징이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 기존 불교, 특히 출가 수행 중심이었던 기존 불교를 비판하고 생활 속 수행 방법을 제시한 한국형 불교인 것이지요. 소태산의 가르침으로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물질이 개벽됐다는 것은 사실은 과학기술이 발달하여 물질 생활이 풍요로워졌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물질 생활이 풍요로워졌지만 물질 문명을 바르게 사용하지 못하면 도리어 문명의 위기를 초래할 수 있다고 본 것입니다. 그러니 정신과 물질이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라는 의미인 것이지요. 물질 문명은 발전하고 있는데요. 정신이, 정신할 때 의식이나 도덕 규범이라고 보시면 좋은데요. 따라가지 못하면 사회가 혼란해진다는 것이지요. 소태산은 물질 개벽이 완성된 후에 정신 개벽을 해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물질 개벽이 ing 이루어지고 있으니 정신도 개벽하자는 것이지. 그리고 또 대표적인 게 영육쌍전을 주장하는데요. 영적인, 그러니까 영 그럼 영적인 삶, 곧 정신의 고향을 추구하는 수도의 삶과 육신의 삶, 건강하고 건전한 현실 삶을 함께 온전히 완성해가는 것을 추구하는 사상인데요. 인간 생활에서 정신 생활과 육신 생활은 서로 떨어질 수 없는 연관을 가지고 있음에도 정신을 존중하는 종교인들은 물질 생활의 향상을 소홀히 생각하거나 나아가 이것이 수도의 장애가 된다고 보는 경우가 많았죠. 그러나 정신의 숭고함만을 강조하고 물질 생활에 대한 이해와 개발이 동반되지 않는다면 빈곤과 질병으로 인해 발전이 정체되는 또는 뒤떨어지는 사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다른 한편으론 물질적으로는 풍요로우나 정신이 건전하지 못하면 인간성이 파괴되어 온전한 삶이 되기 어렵다는 것이지요. 그런 영육쌍전은 영에 치우친 전통적인 종교의 편향적 경향 또는 육에 치우친 세속적인 삶을 떠나 영과 육이 건강하게 상보적인 온전한 삶을 지향해야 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알려진 유명한 하나가 있어 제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절에 불공 드리러 가는 노부부가 있었습니다. 왜 오셨습니까? 라고 했더니 제 악독한 며느리를 부처님에게 착하게 해달라고 기원하러 왔습니다. 그 말을 들은 분께서 집에 가서 며느리에게 그 마음으로 잘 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저 옆에 있는 모든 사람, 친지, 부모, 동포 다 살아있는 부처라는 것이지요. 이 세상 모든 분이 부처이니 이 세상 모든 분께 불공하라는 내용이었던 겁니다. 오늘은 사실 약간 교리적인 얘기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보다 쉽게 불교와 원불교의 차이를 비교해보면서 이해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사실은 제 생각을 하나 더 해볼까 합니다. 불교에서는 석가 사후에 세 가지 보배가 있었지요. 그걸 세 가지 보배, 삼보라고 합니다. 인도의 초기 불교는 석가를 따르는 무리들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삼보, 세 가지 보배는 불, 법, 승이라고 하는데요. 소승불교에서 불은 당연히 석가로 보았고요. 그러니 법, 진리는 그분의 말씀인 경전, 불경으로 보고요. 승은 석가를 믿는 모든 사람이란 뜻이 아니라 성문이라고 하는데요. 석가의 음성을 들은 사람들, 그러니까 석가의 직계 제자들이지요. 그래서 그 직계 제자들 중 아라한, 이 바로 승이었습니다. 그래서 승은 어떻게 놓고 보면 성자들의 모임인 것이지요. 그러다 대승이 되면 삼보 의미가 달라지게 되는데요. 물론 이건 유식학파, 그러니까 유가행파라고 하는데 유식불교에 의해서 확립이 됩니다. 그러면 대승, 여러분들은 이제 유식이란 말은 잘 많이 못 들어보셨을 테니까 대승이라고 하면 대승불교에서 말하는 불은 삼신불을 섬기지. 그러니까 법신불, 보신불, 화신불을 섬기는데요. 법신불이라고 말하면 비로자나불 또는 대일여래라고 해서 진리 그 자체, 근원적 진리를 말하고요. 우주의 궁극적 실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때 법이 불교의 진리라는 의미니까 석가가 깨달은 그 진리 자체, 그걸 진여라고도 이야기하는데요. 바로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있는 불성을 의미하기도 하죠. 보신불은 일단 대표적인 게 아미타불입니다. 오랜 수행의 공덕으로 성불한 부처를 의미합니다. 화신불은 인간의 몸으로 나타난 불이라고 생각하면 쉬운데요. 법화경에는 석가모니는 일시적으로 인간의 몸으로 나타난 것이라고 적고 있지요. 그러니 화신불인 거죠.
기존의 우리나라 대승불교는 석가모니 불을 섬기는 것이라면 원불교는 법신불을 섬긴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법신불을 상징으로 표현한 게 일원상인 것이죠. 그러니 법신불 이퀄 일원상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분들이 보기엔 소태산도 석가와 같이 화신불이라고 보는 것이죠. 즉 인간의 몸으로 나타난 불이라는 겁니다. 모든 것엔 불성이 있어요. 그럼 모두가 깨달으면 화신불인 거죠. 법신불 구현하면 다 화신불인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도 불교에서는 화신불일 수 있는 것이죠. 그럼 결국 우리는 법신불, 대일여래의 화신불들인 겁니다. 이게 대승불교에서 말하는 불성인 것이지요. 원불교는 불교는 아니라고 하지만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100%. 오히려 원불교가 불교였다면 대승불교를 가장 잘 나타낸 불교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